오늘 말씀은 역대상 13, 14, 15, 16장 말씀 되겠습니다. 봉독합니다. 다위시 천부장과 백부장 곧 모든 지휘관과 더불어 의논하고 다위시 이스라엘의 온 회중에게 이르되 만일 너희가 좋게 여기고 어, 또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께로 말미암았으면 우리가 이스라엘 온 땅에 남아있는 우리 형제와 또 초원이 딸린 성읍에 사는 제사장과 레위 사람에게 전령을 보내 그들을 우리에게로 모이게 하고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괴를 우리에게로 옮겨 오자 사울 때에는 우리가 그의 앞에서 묻지 아니하였느니라 함에 묻 백성의 눈이 이 일을 좋게 여김으로 온 회중이 그대로 행하겠다 한지라. 이에 다윗이 에굽의시올 시내에서부터 하맛어기까지 온 이스라엘을 불러 모으고 기리앗 여아림에서부터 하나님의 괴를 메워오고자 할세 다윗이 온 이스라엘을 거느리고 바알라곧 유다에 속한 기리앗 여아림에 올라가서 여호와 하나님의 괴를 메워오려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두 그룹 사이에 계심으로 그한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았더라 하나님의 괴를 새 수레에 싣고 아비나답의 집에서 나오는데 우사와 아이오는 수레를 몰며 다윗과 이스라엘 온 무리는 하나님 앞에서 힘을 다하여 뛰놀며 노래하며 수금과 비파와 소금과 소고와 재금과 나팔로 연주하니라 기도의 다장마당에 이르러서는 소들이 뛰므로. 우사가 손을 펴서 괴를 붙들었더니 우사가 손을 펴서 괴를 붙들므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진노하사 치심에 그가 거기 하나님 앞에서 죽으니라. 여호와께서 우사의 몸을 찢으셨으므로 다윗이도하여 그곳을 베레스 우사라 부르니 그 이름이 오늘까지 이르니라. 그날에 다윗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여이르되 내가 어떻게 하나님의 괴를 내 곳으로 오게 하리요 하고 다윗이 괴를 옮겨 자기가 있는 다윗 성으로 메어들이지 못하고 그 대신 가드사람 오벳에돔의 집으로 메어가니라 하나님의 괴가 오벳에돔의 집에서 그의 가족과 함께 석 달을 있으니라 여호와께서 오벳에돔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의 복을 내리셨더라. 아멘 14장입니다. 두로왕 히람이 다윗에게 사신들과 백향목과 석수와 목수를 보내 그의 궁전을 건축하게 하였더라. 다윗이 여호와께서 자기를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신 줄을 깨달았으니 이는 그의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그의 나라가 높이 들림을 받았음을 알미였더라. 다윗이 예루살렘에서 또 아내들을 맞아 다윗이 다시 아들, 어, 어, 아들들과 딸들을 낳았으니 예루살렘에서 낳은 아들들의 이름은 삼모아와 소밥과 나단과 솔로몬과 이팔과 엘리수아와 엘벨렛과 노가와 네벳과 야비아와 엘리사마와 부엘리아다와 엘리벨레시였더라. 다윗이 기름을 부음을 받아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다함을 블레셋 사람들이 듣고 모든 블레셋 사람들이 다윗을 찾으러 올라오며 다윗이 듣고 대항하러 나갔으나 블레셋 사람들이 이미 이르러 르바임 골짜기로 쳐들어온지라. 다위시 하나님께 물어 이르되 내가 불리세 사람들을 치러 올라가리이까 주께서 그들을 내 손에 넘기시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올라가라. 내가 그들을 내 손에 넘기리라 하신지라 이에 무리가 무 바알 브라심으로 올라갔더니 다윗이 거기서 그들을 치고 다윗이 이르되 하나님이 물을 쪼갬 같이 내 손으로 내 대적을 흩으셨다 하므로 그곳 이름을 바알 브라심이라 부르니라 블레셋 사람이 그들의 우상을 그 곳에 버렸으므로 다윗이 명령하여불에살려라 살으니라 블레셋 사람들이 다시 골짜기를 침범한지라 다윗이 또 하나님께 묻자 온데 하나님이 이르시되 마주 올라가지 말고 그들 뒤로 돌아 뽕나무 숲을 맞은편에서 그들을 기습하되 복나무 꼭대기에서 걸음 걷는 소리가 들리거든 곧 나가서 싸우라 너보다 하나님이 앞서 나아가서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치리라 하신지라 이에 다윗이 하나님의 명령대로 행하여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쳐서 기보네에서부터 게셀까지 이르렀더니 다윗의 명성이 온 세상에 퍼졌고 여호와께서 모든 이방 민족으로 그를 두려워하게 하셨더라. 아멘 15장입니다. 다윗이 다윗 성에서 자기를 위하여 궁전을 세우고 또 하나님의 괴를 둘 곳을 마련하고 그것을 위하여 장막을 치고 다윗이 이르되 레위 사람 외에는 하나님의 괴를 맬수 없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택하사 여호와의 괴를 베고 영원히 그를 섬기게 하셨음이라 하고 다윗이 이스라엘 온 무리를 예루살렘으로 모으고 여호와의 괴를 그 마련한 곳으로 메어 올리고자 하여 다윗이 아론 자손과 레위 사람을 모으니 그 아자손 중에 지도자 우리엘과 그의

다윗이 제사장 사독과 비아다를 부르고 또 레위사람 우리엘과 아사야와 요엘과 스마야와 엘리엘과 미나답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내윗사람은 시도자이니 너희와 너희 형제는 몸을 성결하게 하고 내가 마련한 곳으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괴를메어 올리라 전에는 너희가 매지 아니하였으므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니 이는 우리가 규례대로 그에게 구하지 아니하였음이라 하니 이에 제사장들과 레윗 사람들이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괴를 메고 올라가려 하여 몸을 성결하게 하고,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 명령한 대로 레윗 사람이 체의 하나님의 괴를 메어 어깨에 메니라. 꾀어 어깨에 매이라 다윗 시레위 사람의 어 어른들에게 명령하여 그의 형제들을 노래하는 자들로 세우고 비파와 수금과 재금 등의 악기를 울려서 즐거운 소리를 크게 내라함에 레위 사람이 요엘이 아들 헤만과 그의 형제 중 베리아의 아들 아삽과 그의 형제 무라리자 손 중에 구시아의 아들 에단을 세우고 그 다음으로 그들의 형제 스가랴와 벤과 야시엘과 스미라못과 여이엘과 운니와 엘 엘리압과 브나야와 마세아와마디디아와 엘리블레후와 믹네야와문지기의 오백 애덤과 여예를 세우니, 노래하는 자, 헤만과 삽과에다는 넛 제금을 크게 치는 자요. 스가랴와 아시엘과 스미라못과 여예엘과 운니와 엘리압과 마세와 브나야는 비파를 타서 알람옷에 맞추는 자요. 마디디아와 엘라플레후와 밍네아와 오벳에돔과 여이엘과 아사시아는 수금을 타서 여덟째 음에 맞추어 인도하는 자요. 레위사람의 시도자 그나냐는 노래의 익숙함으로 노래를 인도하는 자요. 베레기아와 일가나는 그 앞에 서 문을 지키는 자요 제사장 스바냐와 요사밧과 느다넬과 아미세와 스가랴와 분아야와엘리에셀은 하나님의 교회 앞에서 나팔을 부는 자요 오벧에돔과 여이아는 교회 앞에서 문을 지키는 자이더라 이에 다윗과 이스라엘 장로들과 천부장들이 가서 여호와의 언약궤를 즐거이 메고 오벳 에돔의 집에서 올라왔는데 하나님이 여호와의 언약궤를 멘 리위 사람을 도우셨으므로 무리가 수송하지 일곱 마리와 순양 일곱 마리로 제사를 드렸더라 다윗과 믿궤를 멘 리위 사람과 노래하는 자와 그의 우두머리 그나냐와 모든 노래하는 자도 다 세마포 겉옷을 입었으며 다윗은 또 배에 봇을 입었고 이스라엘 무리는 크게 부르며 블라팔과 나팔 불며 제금을 치며 비파와 수금을 힘있게 타며 여호와의 언약궤를 메어 올렸더라 여호와 언약궤가 다윗 성으로 들어올 때에 사울의 딸 미갈이 창으로 내다보다가 다윗 왕이 춤추며 뛰노는 것을 보고 그 마음에 엎신 여겼더라 아멘 16장입니다. 하나님의 궤를 메고 들어가서 다윗이 그것을 위하여 짓 장막 가운데 두고 번제와 화목제를 하나님께 드리니라 다윗이 번제와 화목제 드리기를 마치고 여호와의 이름으로 백성에게 축복하고 이스라엘 무리 중 남녀를 막론하고 각 사람에게 떡한 덩이와 야자 열매로 만든 과자와 건포도로 만든 과자 하나씩을 나누어 주었더라 또 레위 사람을 세워 여호와의 궤 앞에서 섬기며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칭송하고 감사하며 찬양하게 하였으니 아삽은 우두머리요 그다음은 스가랴와 여이엘과 스미라못과 여이엘과 마티디아와 엘리압과 분하야와 오베데덤과 여이엘이라 비파와 수금을 타고 아삽은 제금을 힘있게 치고 제사장 분하야와 야하시엘은 항상 하나님의 언약궤 앞에서 나팔을 분이라 그날에 다윗이 아삽과 그의 형제를 세워 먼저 여호와께 감사하게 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여호와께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불러 아뢰며 그가 행하신 일을 만민 중에 알릴지어다 그에게 노래하며 그를 찬양하고 그의 모든 기사를 전할지어다. 그의 성우를 자랑하라. 여호와를 구하는 자마다 마음이 즐거울지어다. 여호와와 그의 능력을 구할지어다. 항상 그의 얼굴을 찾을지어다. 그의 종 이스라엘의 후손 곧 택하신 야곱의 자손 너희는 그의 행하신 기사와 그의 이적과 그의 입의 법도를 기억할지어다. 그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시라. 그의 법도가 온 땅에 있도다. 너희는 그의 언약 곧 천대의 명령 영하신 말씀을 영원히 기억할지어다 이것은 아브라함에 하신 언약이며 이삭에 하신 맹세이며 이 야곱에게 세이스라엘에 하신 영원한 언약라 이르시기를 내가 가나 땅을 네게 주 너의 기업의 지경이 되게 하리라 하셨도다 그 너희 사람 수가 적어서 보잘것없으면 그 땅에 개기 되어 이 민족에게서 저민족에게로, 이 나라에서 다른 백성에게로 유랑하였도다. 여호와께서는 사람이 그들을 아니시고 그들 때문에 왕들을 꾸짖어 이르시기를 나의 기름부음자에게 을 대지 말며 나의 선지자를 해하지 말라 하셨도다. 오온 땅이여 여호와께 노래하며 그의 구원을 날마다 선포할지어다. 그의 영광을 모든 민족 중에 그의 기이한 행적을 만민 중에 선포할지어다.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극진히 찬양할 것이요 모든 신보다 경외할 것이 만국의 모든 신은 것이나 여호와께서는 하늘을 지으셨도다.

하나께서 통치하신다 할지로다. 바다와 거기 충만한 것이 외치며 발 밭과 그 가운데 모든 것은 즐거워할지로다. 그리할 때에 숲 속의 나무들이 여호와 앞에서 즐거이 노래하리니 주께서 땅을 심판하러 오실 것이 미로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너희는 이르기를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여 우리를 구원하여 만국 가운데서 건전하시고 모으사 우리로 주의 거룩한 이름을 감사하며 주의 영광을 더 높이게 하소서 할지어다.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영원부터 영원까지 송축할지 로다 함에 모든 백성이 아멘하고 여호와를 찬양하였더라 다윗이아삽과 그의 형제를 여호와의 언약궤 앞에 있게 하며 항상 그궤 앞에서 섬기게 하되 날마다 그 일대로 하게 하였고. 오벳대돔과 그의 형제 68명과 여두둔의 아들 오벳, 에돔과 호사를 문지기로 삼았고, 제사장 사독과 그의 형제 제사장들에게 기부온 산당에서 여호와의 성막 앞에 모시게 하여 항상 아침 저녁으로 번제단 위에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되, 여호와의 율법에 기록하여 이스라엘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 준행하게 하였고, 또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영원하심으로 그들과 함께 해만과 여두둔과 그리고 택함을 받 지명된 나머지 사람을 세워 감사하게 하였고 또 그들과 함께 헤만과 여두둔을 세워 나팔과 제금과 하나님을 찬송하는 악기로 소리를 크게 내게 하였고 또 여두둔의 아들들을 아들에게 문을 지키게 하였더라 이에 뭇 백성은 각각 그 집으로 돌아가고 다윗도 자기 집을 위하여 축복하려고 돌아갔더라 아멘